지금까지 우리는 현존재가 세계 속에서 어떻게 살아가는지를 여러 조각을 나누어서 살펴보았습니다. 처해 있음, 이해, 말이라는 여러 밝혀져 있음의 구조, 그리고 그것이 일상 속에서 잡담, 호기심, 애매함이라는 방식으로 성격 지어지는 과정, 그리고 결국 빠져 있음이라는 움직임으로 흘러가는 현존재의 모습까지 부분적으로 공부를 했죠. 하지만 하이데거는 여기에서 멈추지 않고 그렇다면 이렇게 드러난 구조들은 서로 어떤 관계로 얽혀 있으며 어떻게 하나의 통일된 존재 방식으로서 현존재를 이루는가를 묻는데요. 다시 말해서 지금까지 우리가 본 것을 단지 따로따로 놓인 성분이 아니라 어떤 근원적인 전체성을 가진 전체 구조의 다양한 모습일 것이기 때문에 이 전체성이 무엇인지 겨냥에 들어가기 시작하죠. 39절은 바로 앞에서 해부해온 구성 요소들을 통일된 시야로 묶어낼 필연성을 밝히는 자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이데거는 현존재의 모든 구성 요소들은 그저 병렬적으로 나열되는 것이 아니라 그 배후에는 하나의 근원적인 존재 구조가 있으며 그 구조가 전체를 하나로 묶는다라고 하는데요. 이때 하이데거가 겨냥하는 그 근원적 구조가 염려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염려는 흔히 말하는 심리적인 근심이나 걱정이 아니라 현존재가 세계 속에서 자신을 앞서가고 이미 던져져 있으며 타자들과 함께 존재하는 방식 전체를 엮어주는 존재론적 구조를 말하죠. 다시 말해서 지금까지 우리가 보아온 모든 일상적인 양상들의 깊은 배후에는 현존재가 어떤 방식으로 존재하는지를 규정하는 염려가 깔려 있다라고 하네요. 39절은 바로 이 전체성의 윤곽을 처음 드러내면서 이제부터 우리는 그 근원적인 존재 구조인 염려를 본격적으로 파헤쳐 보겠다라고 합니다.